밑에 다이는 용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이걸 다 이 쇠 같은 경우에는 용접을 하네요. 용접을 한 다음에 라카를 뿌려서 이렇게, 우와, 엄청 짜지고 있죠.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용접하시는 분들, 오, 일당이 만만찮아요. 상당히 고가입니다. 고가. 순식간에 하나가 뚝딱 만들어져요. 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오늘은 와, 다이가 거의 뼈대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 상판 올리고요. 또 밭 만들고요. 이렇게 해야 되겠죠. 현재 뼈대는 120개, 300평에, 100평에 이렇게 짜니까 한 40다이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40다이. 그리고 밭은 또 저기 저렇게 해놓은 밭을 여기다 올려가지고 밭을 만들 거고. 지금 이제 요거는 재테크가 요렇게, 요거는 제가 사용할 100평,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재테크 할 100평, 그 다음에 여기도 재테크 할 100평, 그 다음에 여기는 키핑동. 제가 100평만 키핑동을 운영을 합니다. 이제 직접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제 또 일반 국민이 키핑장에서 키핑하시면서 온도 조절이 안 돼서 조금 키우시는 거가 잘 안 크는 그런 경우 있죠. 그런 경우는 여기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Keeping 다이는 여기 40다이. 지금 현재 한 30다이는 다 나갔어요. 한 10다이 정도 여유가 있는 것 같고요. 미리 예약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네요. 네. 요게 우리 재테크 하시는 분들 밭입니다. 밭. 상판 올려서, 네, 뼈대 만들어졌으니까 상판 올린 다음에 바로 요 밭을 올려서 저희가 밭을 만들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맡겨주신 아이들 열심히 번식을, 이제 좋은 환경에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 건강하게 흙 잘 버무려서 집어넣어서 열심히 키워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우스 공사는 여기까지. 이제 위에 이렇게, 예, 요런 것도 설치가 됐네요. 여기 커튼이에요, 커튼. 네, 이제 커튼 줄을 띄우는 것 같아요. 쫙쫙 띄워서, 네, 요렇게도 되고, 요 아이들 이제 요건 또 오늘 또 일부 했고요. 또 내일 또 하면, 예, 될 것 같습니다. 같이, 우와. 지금도 현재 계속 만들고 있어요. 자, 요게 우리 재테크 하실 밭. 요게 3만원짜리. 요거 두 개를 합치면 5만원. 요거 네 개를 합치면 10만원. 자, 요렇게, 예, 요렇게 됩니다. 요렇게. 자, 오늘 공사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추첨하겠습니다. 어버이날 당첨. 자, 잠시요. 네, 자. 짜잔. 자, 방울복랑금부터 갈게요. 라미 아빠님, 창원님, 라미 아빠, 창원에 계시는 은지 사장님, 통큰 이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두 번째 분, 이명숙님. 네, 하우스가 너무 멋지게 완성돼 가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세 번째, 박상래님, 어버이날 통큰 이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네 번째, 한이다육님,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다섯 번째, 현이님, 얼마 남지 않은 하우스 이사날 내가 기다려지는 건 왜일까요? 히히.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여섯 번째, 안순자님, 이뱅도 다양하게 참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방울복랑금 일곱 번째, 김명옥님, 명품이 금들 눈호강 잘하고 갑니다. 통큰 이뱅 너무 감사드립니다. 은진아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여덟 번째, 김순재님, 주말 시골 댕겨오느라 차는 왜 이리 밀리는지 후후. 아이고, 주말 시골 갔다 오셨나봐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방울복랑 아홉 번째, YS키님, 어버이날 통큰 이벤 감사합니다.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방울복랑 10번째 마지막입니다. 방울복랑금 마지막이에요. 줄리아 로버트님. 댓글 5번 달기도 힘들더라구만. 많이 달아야 3번, 댓글은 5번만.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리아 철화 5개 갑니다. <clears throat> 박은지 잘 적고 있나?
네.
문인숙님, 오늘 또 한번 댓글 달아봅니다. 좋은 날 되세요. 축하합니다. 마리아 철화 두 번째. 자, 김복란님, 오, 누군지 알겠어요.
남김.
이름이 돼 있어서 이뱅 탐나네요. 축하합니다. 마리아 철화 세 번째. 김춘희 수원님, 네, 축하합니다. 어버이날 멋진 아이들 통큰 이뱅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마리아 철화 네 번째. 김두나님, 갖고 싶은 아이 너무 많네요. 이뱅, 아이고, 갖고 싶은 거 있는데 당첨되셔서 축하드립니다. 김두나님. 자, 마리아 철화 마지막 다섯 번째. 강미영님, 영상 풀 시청해요. 네, 감사합니다. 구독도 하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마리아 뽀글이 하나 4두짜리죠. 느영나영님, 아이고, 제주도네, 제주도. 네, 축하합니다. 안동먼디금 권순자님, 오늘도 어버이날 기념으로 이뱅 올 거 하게 하시네요. 은지네다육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안동먼디금 무지 두 번째 김병근님 축하합니다. 아이고, 어디신지 아냐? 여수, 여수.
음,
여수 앞바다야. 아닌가?
어허.
김병근님 아닌가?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
몰개인.
몰개인 금무지 세 분 갈게요. <clears throat> 자, 몰개인 금무지 한 분 가요. 제이미님 축하드립니다. 안동 먼디금 엄청, 아이고, 안동 먼디금을 갖고 싶었는데 몰개인 무지금이 됐네.
<laughs> 아쉬우시다.
어쩌나. 네, 축하드립니다. 자, 몰개인 무지금 줄리아 로버트님 두 번째야.
다시 두 번째요.
줄리아 로버트님 있어?
아, 있어요.
자, 다시 뽑을게요. 문인숙님도 있어요. 네, 다시 뽑아야 돼요.
음.
이영숙이님, 하우스 공장 완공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몰개인 근무지 이제 마지막입니다. 어버이날 이노은미, 노은미님, 여노은미님, 네, 은진의 다육 더욱더 발전과 사장님 건강 잘 챙겨가면서 대박 나세요.
연호음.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어?
자, 요렇게 자, 방울복랑금 10명. 라미 아빠님, 이명숙님, 박상래님, 한이다님, 허니 안순자, 김명. 요거 제가 사진에 쭉 올려드릴게요. 예, 보시고요. 예, 이렇게 토막토막 찍어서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택배는 내일 나갑니다. 문자 어디로 보내시는지 아시죠? 네, 010-8284-6263으로 문자 빨리빨리 주세요. 내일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축하합니다. 판매 영상 제가 몇 개 올려드릴게요. 281번이고요. 경산 에보니 금인데요. 요게 밑에 자구가 하나. 어디 있더라? 요 어디 있더라? 요 어디 있어요? 네, 어디 있지? 있었는데? 잠깐만요. 제가 심으면서 봤거든요. 귀신이 고칼로리시네? 언지야! 엄마가 이거 분명히 이거 심으면서 아가 봤거든? 없어. 너 뛰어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깜짝 놀랐네. 식은땀 났네, 나. 헛것 본 줄 알고. <laughs> 난 또 은지가 뛰어간 줄 알았지. 자, 여기 밑에 자구 있고요. 요거는 40만원입니다. 살짝 여기가 약간 올기가 있었는데 송잎장으로는 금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제가 요렇게 자구 받아내고 커팅해서 자구 번식 해드릴게요. 281번 경산 에보니금 2두입니다. 엄마 얼굴까지 해서 2두예요. 281번 40만원입니다. 282번이고요. 에이스 철화금입니다. 자, 제가 요것도 요렇게 사이즈 재면요 8cm 나오고요. 자, 이렇게 철화 엮임을 재면 8cm 나와요. 엄청나게 커요. 아, 이쁘죠? 물들면 요렇게, 예, 물든 거 살짝 물들었죠? 층수 상당히 좋고요. 자, 282번 에이스 철화금 100만원입니다. 자, 283번 에이스 철화금이고요. 사이즈 6.5cm 나와요. 층수 좋고요. 철화 엮임 사이즈가 네, 6.5cm 나오네요. 여기서부터 쫙 엮였습니다. 이렇게. 네. 제가 요즘 하우스 공사들 인부를 조금, 예, 인력센터에서 인부를 조금 불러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관리 감독을 하러 잠깐 낮에 올라가거든요. 근데 아유, 쉽지 않네요. 그죠? 아유, 다육이 키우고 다육이 판매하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잠시요. 네, 제일 쉬운 것 같아요. 아유, 해보니까 아유, 날 더운데 하우스에서 위에 차광도 안 돼 있는 데서 비닐하우스 안에서 일하는데, 아우, 현장 일하시는 분들 되게, 네, 저는 제 좋아하는 일 하면서 돈도 벌고 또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또 다육이 사놓으신 거 자르고 요리 자르고 졸리 자르고 새끼도 보면서 마음 설레기도 하고 마음 조바심도 가지면서 이렇게 키우는 게, 예, 되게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자, 283번 에이스 철화금 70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몰개인 금인데요. 제가 조금 저렴하게 갖고 온 아이라, 자, 12cm 나와요. 아니요, 12cm 나오네요. 12cm. 자, 요게 몰개인금 300만원입니다. 대신에 뿌리 없어요. 예, 살짝 지금 요렇게 보면 이제 뿌리가 요렇게 나고 있습니다. 제가 멀티 에스라이트 위에다 올려놨더니 뿌리 두 개 다 났어요. 근데 요 아이가 자, 커팅을 한 아이인데요. 자, 층수 자체 너무 좋죠. 네, 너무 좋지요. 자, 속잎장에도 금 잘 나오고 있고요. 제 손에 올려놨는데 얘가 지금 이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시들시들해서 그렇지 뿌리 내려서 물 먹기 시작하면 사이즈 이렇게 커져요. 요거 제가 오늘 300만원 몰개인금 조금 저렴한 게 있어서 제가 갖고 온 아이라서, 예, 아주 이쁘죠. 네. 층수도 뿌리 내려서 조금만 키우면 한번 커팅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자, 300만원입니다. 얼른 하셔요. 제가 요 아이는 재테크해서 뿌리 내려서 재테크해서 번식 자구 여러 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커팅해서 번식해 드릴게요. 284번 300만원입니다. 285번이고요. 제가 오늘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공사 현장에서 내려왔는데 저희 우산다육에서 영상을 찍고 있어가지고 제가 조금 기다렸다 영상을 찍는 바람에, 자, 요거는 마리아 철화고요. 사이즈가 18cm 정도 나옵니다. 요게 얼마냐면 47만원이에요. 자, 요거는 제가 어떻게 해 드릴 거냐면요. 커팅, 커팅, 커팅을 하고요. 요쪽도 커팅, 커팅을 하고요. 중간에 포를 뜰 겁니다. 상당히 자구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뽀글이 자구 형성을 하기 위해서 제가 요 아이를 가져왔는데, 자, 이제는 심어서 커팅을 하고 심어야 될 것 같아서, 자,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사이즈 이렇게 큽니다. 네. 자, 여기서부터 하면 몇 개나 나올란가. 제가 요거는 구매하시면 내일 커팅을 해서 커팅 영상 찍어서 영상에 올려드리면서 개체수 알려드릴게요. 자, 층수 이렇게 좋고요. 네, 아이고 좋습니다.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자, 요거 얼마냐면 285번 47만원입니다. 자, 286번 요것도 똑같이 47만원인데요. 자, 요것도 사이즈가 19cm 나오고요. 자, 여기서부터 쫙 요것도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키우셨어요. 이렇게. 이건 은지 엄마가 키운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예, 47만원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조각이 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뽀글이가 있죠. 뽀글이에서 자구 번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요 아이는 가져온 건데요. 한번 올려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선택하시면 제가 커팅해서 뽀글이 번식 해드리고요. 판매가 안 되면 제가 훅 잘라서 번식을 해야 되겠죠. 286번 47만원입니다. 287번이고요. 마리아 철화금입니다. 이것도 똑같이 47만원인데요. 자, 요것도 사이즈가 얼마나 나오냐면요, 20cm 나옵니다. 한번 들어봐 드릴까요? 세상에. 이렇게 집에 한번 하나 키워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층수 이렇게 좋고요. 여기서부터 쭉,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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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철화 보셨어요? <laughs> 잘 키우셨죠? 자, 요거 47만원입니다. 287번입니다. 자, 아이고, 요건 뭐야? 요거. 자, 요거는 289번이고요. 자, 요거 사이즈도 17cm 나오고요. 요건 살짝, 네, 자, 여기서부터 요렇게, 네, 요렇게, 네, 층수 이렇게 좋고요. 이렇게. 요거는 제가 철화를 번식을 할 거고요. 살짝 살짝 포를 뜨고 나면 요 층수가 나오는 거여서 요거는 제가 뽀글이를 만들어서 번식을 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 개체수가 상당히 하나를 사셔서 10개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289번 47만원. 요거는 구매하셔서 그냥 은지 엄마한테 몇 개 주셔야 돼요. 이제 6, 7개월 번식을 하고요. 또 1년 안에 판매를 해서 우리 구독자님도 원금 플러스 알파 나오게끔 해드릴 거고요. 289번 자신이 있습니다. 마리아 철화금. 제가 왜 자신 있냐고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5월 한 15일 이후부터 이사가 올라갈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저도 조금 마음이 조급해서 올라가서 인부들 데리고 자꾸 일을 시키고 있고요. 요 아이들이 좋은 환경에 올라가서 더 넓은 장소에서 또 영양가 있는 흙에 심어서 환경 좋은 데서 시원시원하게 물 팍팍 줘가면서, 예, 키우면 좋을 것 같아서, 네, 그렇게 많이 번식을 해서 제가 또 판매까지 또 대대적으로 제가 투자를 하는 거니까, 그죠? 네, 이렇게 해 드리겠습니다. 재테크 은지 엄마한테 맡겨주시고요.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살짝 시간이 좀 부족했는데 조금 늦게라도 이렇게 이뱅 당첨도 기다리실 것 같아서 영상 올려드리고요. 이뱅 당첨되신 분 우리 구독자님들, 예, 축하드리고요. 문자 주소 주시고, 일부 주소를 아시는 분은 저희가 일부러 보내는데 혹시나 모르니까 010-8284-6263으로 문자 주세요. 네, 오늘 또 고생 많이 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